설레겠네. 새 학교에서 새 친구들도 만나고.
네, 좀 떨리지만 신나요. 내 옷 괜찮아요?
너무 귀여워. 혼자 갈 수 있겠어? 데려다 줄까?
우리가 어린애인 줄 아나. 됐어요.
내가 할게. 아니요, 됐어요. 다녀올게요, 엄마 아빠. 잘 다녀오너라, 몽키.
<laughs> 잘 다녀와, 우리 딸.
말도 안 돼.
진짜 웃긴다.
정말 들어가?
당연하지.
그래, 좋아, 들어가자. 예.
수근수근 수근수근.
수근수근 쏙닥쏙닥 쏙닥 수근수근. 응, 2시 방향 애들 괜찮네.
어떻게 알아?
패션 감각이 좋잖아.
어머, 아이섀도우 바른 거야?
쟤들 찍었어.
<laughs> 말 걸어보자.
안 돼. 쟤들이 먼저 말 걸게 해야 돼.
어허, 뭐?
나뿐임 예상 목록이야. 모래늪에 빠진다. 갑자기 발작한다. 선생님이 말 시킨다. 아직은 없어.
여러분, 오늘 전학생이 왔어요. 제작! 시작부터 이게 뭐야? 망했다! 라일리, 자기소개 좀 해볼래? 안 돼! 말 못하는 척하자.
걱정 마, 나한테 맡겨. 아, 네. 전 라일리 앤더슨입니다. 미네소타에 살다가 이사 왔어요.
그렇구나. 미네소타는 어떤 곳이니? 얘기 좀 해줄래? 당연히 눈은 여기보다 많이 오겠지. <laughs>
<laughs> 유쾌한 선생님이네. <laughs> 네, 무척 추워요. 호수가 얼면 하키를 해요. 전 들개팀 소속이었죠. 친구 맥이 포워드, 아빤 코치였어요. 가족이 다 스케이트를 타요. 저희 집 전통이에요. 주말마다 호수에 가요.
Almost every weekend.
아니, 갔었죠. 이사 오기 전에.
왜 그래? 뭐지?
슬픔아, 너 기억을 건드렸니? 그러지 말랬잖아.
그래, 알아. 미안해.
원 안으로 들어가. 아, 이거 왜 안 나와?
이거 왜 안 나와?